마지막회 일 년 뒤 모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그동안 주인공들을 지독히도 괴롭혔던 빌런들이 응징당하고 이제는 삼남매가 행복할 일만 남은 것 같은데요. 장영식은 친엄마에게 평생 속았고 나은주에게 이혼당하며 이사까지 나가게 되면서 최종의 장영식 때문에 윤갑분이 쓰러질 텐데요. 당장은 위기가 닥쳐 어떡하나 걱정하게 만들어도 큰 불상사는 없을 것으로 보여요. 장현정은 영식이 네가 한 행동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하지만 이해해보려 노력하기 위해 옛날 기억도 찾아보고 있다며 가족의 입장에서 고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가족이란 족쇄로 용서를 강요하지 않기를 가족이기 때문에 더욱더 용서하기 힘들다는 걸 꼭 보여주면서 그동안의 죗값을 치러야죠. 신무영에게 얻어맞은 조남수도 픽 쓰러지면서 팔다리 어느 하나 부러져서 정신 차려야 하고 아주 곳곳에서 난리가 날 것 같네요. 신지혜는 사랑하지 않고 이용만 하는 오희은은 진짜 가족이 아니라 피 한 방울 안 섞였지만 정성껏 키워준 아빠 신무영만이 가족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는데요. 가족이라는 건 핏줄만 얽혀있는 게 아니라 서로 감싸주는 존재인 것 같다며 신무영의 든든한 편이 되어 두 분이 행복하시라고 일 년 장기 유럽 여행을 떠날 것 같습니다. 유출된 김소림의 웨딩드레스 피팅 사진이 정말 화사하고 반짝여서 예뻤는데요. 우선 K, 장녀인 김태주부터 결혼식을 하고 신무영과 김소림은 혼인신고부터 먼저 해서 두 사람은 동거로 신혼생활을 보여줄 듯해요. 김소림이 쌍둥이를 임신하자 경사가 나고 신무영을 닮은 아들과 김소림을 닮은 딸을 낳아 신무영은 본인 자식을 가져 기뻐할 것 같아요. 마지막회 일 년 후 김태주도 임신을 하면서 김소림과 신무영의 쌍둥이 아이들 돌잔치에 양가 부모님들이 오는 모습이겠는데요. 사회는 얼굴이 알려진 이상준이 보면서 행복한 모습으로 가족들과 사진을 찍으며 시청자분들께 기쁨을 전할 것 같아요. 배우 이하나는 최근까지 촬영이 이루어져서 마지막 촬영을 어제 무사히 마치고 오늘 종방연으로 촬영팀 일정이 마무리되었다며 그동안 매주 수요일은 팀 전체 휴차날이었는데 이렇게 수요일을 의미 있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보낸 적은 없었다고 전했어요. 마지막 휴차를 팀원들과 보내게 되어 뿌듯하다고 마지막 회까지 꼭 함께해 달라고 전했습니다. 조남수는 이리저리 꼴값을 떨다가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었는데요. 사기 횡령죄로 고소당해 있는 돈 없는 돈 죄다 뜯기고 아르바이트를 하는 모습으로 찌질한 조남수로 다시 돌아오면서 여자 손님에게 집적대는 모습이 나오겠어요. 딸을 볼모 삼아 협박한 오희은이나 대표의 친딸이 아니라서 열받던 조남수는 아주 끼리끼리 추악한 빌런들끼리 눈 맞는 전개로 가도 될 정도인데요.
지긋지긋한 오희은과 조남수가 마지막회 일 년 후에 우연히 마주치고 으르렁대는 모습이 나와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장영식은 결국 자기 엄마한테 속은 사실이 세상 부끄럽고 창피한지 완전히 풀이 팍 죽어서 이상준이 보낸 고소장에 답변서를 작성하고 스튜디오를 팔아 삼억도 순순히 내준다는 것을 보니 이미 벌을 받고 있는데요. 모든 걸 잃은 장영식은 연락을 두절하고 가족을 떠나 홀로 여행 다니며 사진이나 찍고 해탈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신무영은 깊은 코스메틱을 매각해서 그 돈으로 삼남매의 삼 층 집을 지으면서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어우러져 사는 모습으로 큰 감동을 전해줄 것 같아요. 모두가 행복한 마지막회 결말로 꼭 보여주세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